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이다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초대교회에는 은혜가 흘렀습니다. 사람들이 마음을 나누며 서로의 형편을 살폈습니다.
그중 요셉이란 사람은 자신의 땅을 팔아 교회에 봉헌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이들을 구제하기 위해 자신의 소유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당연히 그의 헌신은 많은 이들의 칭송을 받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교회의 귀감이 되고 믿음을 행동으로 실천한 본이 되었습니다. 이는 요셉의 진실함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신 것입니다. 이 요셉은 훗날 바나바라 불리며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사람이 됩니다. 요셉에게 부어진 영광을 부러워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그들은 요셉처럼 땅을 팔아 봉헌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아까운 마음이 들어 판 금액의 절반만 봉헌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눈은 속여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봉헌물이 전부인지 확인하는 베드로의 말에 거짓으로 대답하다 죽음의 영에 의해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전부라는 단어가 중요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절반만 바쳤어도 충분히 훌륭하고 좋은 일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나니아 부부는 전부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전부를 바쳐야 그들도 요셉처럼 존귀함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요셉과 아나니아의 차이점은 마음의 동기입니다. 요셉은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 소유를 드렸기에 헌신의 마음으로 즐겁게 드렸고, 아나니아 부부는 자신들의 영광을 위해 소유를 드렸기에 물질의 소욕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동기의 불순함이 진실한 마음을 잃게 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봉헌물이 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신앙은 순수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헌신을 가장해서는 안 됩니다. 헌신에는 항상 희생이 밑거름이 되어 들어갑니다. 희생은 썩어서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이 드러나지 않아도 괜찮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그 뜻과 사랑이 선포될 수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이 되어야 합니다. 헌신은 욕심을 품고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자신을 내려놓아야 헌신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에 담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바라야 하는 것은 사람들의 칭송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내가 그 뜻을 담는 그릇이 되는 것으로 만족을 삼아야 합니다. 이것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창조자이시며 구원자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 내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을 가장 크게 바라보는 사람이라면 여기서 기쁨과 만족을 얻어야 합니다. 성경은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낮아지고 겸손하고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낮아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존귀하게 하실 것입니다. 스스로 높아지려고 애쓸 필요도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담는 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그릇에 담긴 뜻대로 순전한 헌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항상 순전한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주님을 위해 살면서 주님의 뜻을 담는 그릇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세상에 흘려보내며 스스로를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인정받으려 애쓰지도 않게 하시고 그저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일하며 우리가 있어야 하는 자리를 지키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동참하며 그 뜻을 행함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겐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